십성을 각 일간별 기준으로 해서 따져볼게요. 먼저 목일간입니다. 목에는 갑과 을이 있어요. 자, 갑 일간을 가지고서 각각의 천간을 따져보죠. 자, 갑이 갑을 바라보면 이 갑을 비견이라고 부릅니다. 나랑 오행이 같고 그리고 같은 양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을을 바라볼 때는 겁재라고 부릅니다. 목 오행이 같고 그다음에 나는 양간이고 너는 음간, 간이 서로 달라서 겁재라고 합니다. 자, 십성을 따질 때는 나랑 같은 오행인가 다른 오행인가, 그리고 나랑 같은 양음간인가, 이 두 가지를 따져서 붙이는 거죠. 자, 병에는 식신이라고 부릅니다. 정은 상관, 그리고 무는 내가 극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양간이기 때문에 편재, 그리고 얘 음간은 정재라고 부릅니다. 자, 금은 나를 극하죠. 이 극하는 녀석은 관성이고요. 자, 같은 양간끼리는 편관, 음간은 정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는 나를 생해주는 거죠. 그래서 양간인 임은 편인, 그리고 다른 음간은 정인이라고 부릅니다. 이번에는 을일간을 가지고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갑을 딱 치우고요. 자, 그 자리에 을을 갖다 놔볼게요. 자, 주변에 있는 기들은 뭐 자기대로 계속 존재하고 있어요. 근데 을이라는 기준이 바뀌면서, 상대적인 기준이 바뀌면서 이제 각각의 천간을 부르는 이름이 달라지죠. 자, 을 입장에서는 자, 이 갑이 뭐가 되냐면 겁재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나랑 같은 오행인데 양음간이 다르니까요. 그러면 나랑 같은 음간인 이 을은 비견이 됩니다. 나랑 또 양음간이 다르네. 그러면 얘가 상관이 되고요. 병이 상관, 그리고 정이 식신이 됩니다. 자, 내가 극하는 토에서 양음간이 다른 무는 정재가 되고요. 같은 음간끼리는 편재가 됩니다.
그리고 나를 극하는 금에서 이 양간은 정관이 되고요. 그리고 신은 편관이 되고, 그리고 임은 양 음간이 다르니까 정인이 되고, 얘는 같은 음간이니까 편인이 됩니다. 자, 그러면 기준이 지금 나가 일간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이 십성의 이름이 바뀌는데요. 자, 십성이 바뀐다, 달라진다. 그럼 뭐가 달라지냐? 현실에서 발현되는 사건, 형태 이런 것들이 달라지게 됩니다. 다음에는 이제 화일간을 살펴볼게요. javasaju 바이.